어느 날 밤 평소와 다름없이 잠자리에 들었는데 갑자기 온몸이 붕 뜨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눈을 떠보니 제 방이 아니었어요. 차가운 금속벽으로 둘러싸인 낯선 공간이었죠. 제 앞에 키가 이 미터가 넘는 피부가 푸른색인 외계인이 서 있었습니다. 외계인은 제게 텔레파시로 말을 걸어왔습니다. 우리는 당신을 해치려는 것이 아니다. 당신의 도움이 필요하다. 외계인은 자신이 자르곤 행성에서 왔으며 그들의 행성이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자르곤 행성은 우리 은하에서 수십억 광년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외계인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거절할 선택지는 없었죠. 외계인들은 저를 특수한 우주선에 태웠습니다. 우주선 안은 온통 처음 보는 기계 장치들로 가득 차 있었고 중력 조절 장치 덕분에 몸은 마치 물속에 떠 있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수십억 광년을 이동하는 동안 외계인들은 자신들의 문명에 대해 설명해 주었습니다. 자르곤 행성은 고도로 발달한 과학기술을 가진 문명이지만 동시에 자연과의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종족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행성의 핵심 에너지원인 크리스탈이 오염되어 행성 전체가 서서히 죽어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자르곤 행성에 도착했을 때 저는 그 웅장한 모습에 압도당했습니다. 거대한 수정탑들이 하늘을 향해 솟아 있었고 행성 전체가 푸른빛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크리스탈 오염으로 인해 곳곳이 황폐해져 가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외계인들은 저를 행성의 지도자들에게 데려갔습니다. 지도자들은 제게 크리스탈 오염을 해결할 방법을 찾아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저는 지구에서 배운 과학 지식을 바탕으로 오염의 원인을 분석하고 해결책을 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밤낮으로 연구한 결과 저는 오염의 원인이 자르곤 행성인들이 무분별하게 사용한 에너지 때문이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저는 지도자들에게 에너지 사용을 줄이고 친환경적인 에너지원을 개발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자르곤 행성인들은 제 조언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은 에너지 사용을 줄이기 위한 정책을 시행하고 새로운 에너지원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크리스탈 오염은 서서히 멈추기 시작했습니다. 자르곤 행성을 구한 후 외계인들은 저를 다시 지구로 데려다 주었습니다. 제가 다시 눈을 떴을 때 저는 제 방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꿈이었던 걸까요? 하지만 제 손에는 자르곤 행성에서 가져온 작은 크리스탈 조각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자르곤 행성에서 있었던 일들을 잊지 못합니다. 외계인과의 만남, 수십억 광년의 여행, 그리고 행성을 구했던 경험은 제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저는 이제 지구의 환경을 보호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